우리가 흔히 먹는 바나나가 방사능을 띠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물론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바나나에는 미량의 방사성을 가진 칼륨 마이너스 사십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칼륨 마이너스 사십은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방사성 동위원소 중 하나입니다. 바나나 한 개에서 방출되는 방사선은 극히 미미한 수준으로 우리의 건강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이와 관련해 바나나 등가선량이라는 재미있는 단위가 있는데요. 이는 바나나에서 방출되는 방사선량을 기준으로 방사선 노출 정도를 설명하는 용어입니다. 예를 들어 엑스레이 한 번은 바나나 수천 개를 먹는 것과 같은 방사선 노출에 해당합니다. 결국 바나나는 안전하며 오히려 칼륨과 같은 미네랄을 섭취할 수 있는 좋은 식품입니다. 그래서 바나나의 방사선은 걱정보다는 호기심으로만 기억하셔도 좋겠습니다.